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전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아카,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아, 오늘은 음, 본문 말씀 한번 더 읽어볼게요. 저희 표준 새번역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차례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려고 손을 댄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요 전파자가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대로 엮어냈습니다. 그런데 존귀하신 데오빌로님, 나도 모든 것을 시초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 보았으므로 각하께 그것을 순서대로 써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리하여 각하께서 이미 배우신 일들이 확실한 사실임을 아시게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자, 이제 그 누가복음을 시작합니다. 어, 누가가 썼는지 누가 썼는지 잘 모릅니다. 예. 편지를 받는 사람도 지금 데오빌로 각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데오빌로라는 말이 데오, 테오 해가지고 하나님이란 단어하고 필로스라는 단어가 합성된 단어예요. 그래서 사람 이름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뭐 하나님의 친구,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각하라고 된 것도 우리가 보면 편지 쓸 때 누구누구 귀하라고 하잖아요. 어, 그런 존칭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라고 해도 무난하고, 어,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높여서 어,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누가 받는지도 어, 잘 몰라요. 누가 썼는지 누가 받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확실하잖아요. 그런데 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 좀 더 확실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자 어, 쓴 서신서를 어, 이제 누가복음이라고 어, 부르기로 한 거예요. 어, 누가복음은 누가가 전한 복음이라 해가지고 뭐 누가복음이라고 보는데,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복음 하면 뭐예요? 가스펠, 복된 소식으로 알고 있어요. 기쁜 소식. 예. 이 단어는 우리 기독교가 만들어낸 단어가 아니에요. 너무 익숙하게 우리가 쓰고 있어서 복음 하면 어, 기독교의 단어라고 생각하시는데, 당시에 그 팔레스타인 지방, 유대 지방, 그 로마 시대 그 지역에서 어, 그냥 쓰이고 있는 단어였어요. 기쁜 소식이라는 단어. 예.
그냥 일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던 단어가 이 복음이란 단어인데, 이 복음은 뭐냐면 내가 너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줄게 라고 말하는 게 바로 복음이에요. 자, 그럼 기쁜 소식이 뭐예요? 기쁜 소식은 어떠한 사건이 일어난 것을 전해주는 것이 기쁜 소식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로또 용지를 하나씩 사가지고 자, 집사님들한테 드리면서 자, 당첨 번호입니다 하고 줘요. 미래에 될 것입니다. 이거 기쁜 소식인가요? 아, 당첨될지도 몰라. 아, 우리 목사님이 좀 영빨이 있어가지고 번호도 잘 찍으셔 해가지고 아, 이건 기쁜 소식이다. 물론 받는 사람이 그렇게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건 기쁜 소식이 아니에요. 너가 잘 될 거야. 너가 뭐 더 큰 복을 받게 될 거야. 이게 기쁜 소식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복음을 내가 앞으로 받을 어떠한 것들 아니면 어, 뭔가 이뤄내야 할 것들로 받아들인다면 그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진짜 복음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당첨된, 지난주에 당첨된 로또 용지를 줘야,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줘야 어? 이거 기쁘다 해가지고 받아들이잖아요. 어, 옛날에 보면 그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쟁이 일어났고 승리하였을 때 이제 그 마라톤의 유예 아시잖아요. 그 절, 그 전령이 와가지고 이겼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게 복음이거든요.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전달하는 것, 이것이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미래의 종교, 희망의 종교가 아니에요. 앞으로 너희가 잘 될 거야. 천국 가서 잘 살 거야. 뭐 이런 것을 말한, 물론 이런 내용도 있겠지만 이러한 종교가 아니라 꿈과 비전의 종교도 아니에요. 우리가 꿈을 가집시다, 우리가 비전을 가집시다, 이것을 강조하는 종교도 아니에요. 복음의 종교라고 얘기하잖아요. 복음이 뭐예요? 이루어진 사실이에요. 결과가 주어진 성취된 완성된 종교가 바로 기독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을 살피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우리가 얻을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 이루어질 것이냐를 중점적으로 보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과연 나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고 내게 무엇이 이루어졌고 또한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하는지를 확인해 보면서 말씀을 읽어가야 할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까지 출애굽기를 어 이제 뭐 쭉 살펴보면서 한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냐, 그것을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누가복음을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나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고 그 행하신 일이 맞는지 틀린지 그것을 확인하는 작업들을 매주 이어갈 거예요.
또 똑같은 얘기 한다는 얘기예요. 같은 얘기. 같은 얘기를 계속 얘기해도 사람들은 잘 안 믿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두꺼운가 봐요. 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이루어질 사실이라고 되어 있지 않아요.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행할 일에 대해서라고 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가, 여기서 우리는이라고 되어 있자면 우리 중에라고 되어 있어요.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격된 자고 말씀에 일꾼된 자들에게 이루어진 사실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일하시고 또 그것을 성취하셨고 그 내용과 상황을 그 목도한 자들, 목격한 자들이 전달하는 내용이 바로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보지 않고 경험하지도 않고 체험하지도 않고 전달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목격자는 말 그대로 뭐예요? 목격한 자가 목격자예요. 아, 근데 <laughs> 우리가 어떤 사실을 목격하겠어 하고 간다, 가서 의도적으로 그거를 봐요. 그래서 그러면 목격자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의 현장에 그냥 어떠다 보니까 제가 있었어요. 제가 있는데 그것을 봤어요. 그럼 뭐예요? 목격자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의 목격자라고 얘기하지, 어떠한 상황을 자신이 계획을 하고 그것을 뭐 그 의도해가지고 봐요. 그럼 그거 뭐예요? 사기꾼이죠, 그게. 기독교는 사기꾼이 아니라 목격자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보게 된 거예요. 그것을 내가 봤다라고 얘기하는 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무슨 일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만들어가서 자기가 계획하고 의도한 다음에 그것을 뵀다 해가지고 내가 그것에 대한 목격자다 얘기하는 것은 사기꾼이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내가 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어 내가 만들어 놓고 그게 마치 하나님께서 하신 것처럼 얘기를 한다면 이거는 사기꾼이지 이게 목격자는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가운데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계속 얘기할게요. 예. 복음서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말씀의 일꾼 된 자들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가 어, 헤페레테스라고 돼 있어가지고 당시에 그 배가 있으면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노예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여기 이 단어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일꾼이라고 번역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아, 주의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종 이런 얘기를 많이 써요. 대표적으로 바울도 많이 썼잖아요. 하나님의 종 이런 얘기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어, 일꾼이 되어서 그 일꾼이 무엇인가 행했고 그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오해들을 많이 얘기해요. 아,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는 부분만 이렇게 턱 띄어나서 읽으면 오해를 한다고 했잖아요. 앞에서 목격자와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와가 그리고거든요. 목격자와 일꾼. 그럼 뭐예요? 앞에 있는 목격자와 뒤에 있는 말씀의 일꾼이 같은 내용을 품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뭐 방식 반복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이게 다른 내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같은 내용을 조금만 다르게 해가지고 얘기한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앞에 있는 목격자와 뒤에 있는 하나님의 일꾼 같은 내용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목격자는 자신이 일을 만들어내 가지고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자신에게 보여진 그 사실을 전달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면 뒤에 나오는 말씀의 일꾼도 뭐 하는 역할을 해야 돼요? 전달하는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같은 내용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일꾼 하니까 머릿속에 뭐가 들어요? 그 일꾼이 무엇인가 수행을 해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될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종하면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일꾼이 뭐예요? 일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래서 그 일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일을 해서 성취를 했다. 이것을 강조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성도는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에요. 누가복음도 하나님의 일꾼이 돼서 누가가 하나님의 일꾼이 돼가지고 어떠한 그 무엇인가를 행하고 그 또 행할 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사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한다 이거예요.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그 확실하게 그 확인하라고 전달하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어떤 과업이나 어떤 열심을 내라고 선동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알고 있는 내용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나님의 일꾼이라 써가지고 이 일꾼이라는 단어가 노예 그 서번트라는 단어로 썼기 때문에 아 무엇인가 행해야 되고 뭔가 해야 될 것처럼 느껴지지만 요 앞뒤의 내용상에서 살펴보면 이 하나님의 일꾼, 말씀의 일꾼이라고 얘기한 것이 어 마치 자신을 낮춰서 얘기하는 그런 그 내용으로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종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종이다, 내 노예다라고 얘기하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 말씀 한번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아니 모세에게, 아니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너는 내 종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 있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냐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얘기하셨단 말이에요. 우리를 종처럼, 우리를 노예처럼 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여긴다는, 이가 뭐, 이 말은 뭐냐면 그 탕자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이 이제 나갔다가 탕진하고 돌아왔잖아요. 들어올 때 뭐라고 얘기해요? 아버님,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취급받는 것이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나를 노예, 노예로 여겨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아버지는 아들로 대했지만 자신은 그 면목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여 주셨지만 아, 우리는 그 감당하기 힘드니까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노예이고 하나님의 종입니다라고 낮춰서 얘기하는 것이지 진짜 종, 노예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일꾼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추진해 나가시는데 그 옆에서 보조하거나 아니면 그 일을 돕는 동역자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의 동역자, 주의 사역자 아니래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내가 무슨 도움이 되었고 내가 무슨 동역을 하겠어요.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성도는 그 일에 참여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그 혜택을 누리는 자가 성도라는 거예요. 여기 누가가 이제 일꾼이라고 얘기하는 거에 표현에서 이제 노예가 일을 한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배에 참여된 자들이라는 표현으로 낮게 표현한 것이지, 그래야 앞에 있는 목격자와 연결되는 내용이잖아요. 물론 아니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예. 아, 하나님의 일을 참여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보고 경험하고 그것을 어, 목격하고 누리는 자들. 우리가 출애굽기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너는 내 일을 해라고, 어, 모세 어떻게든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가지고 어, 내가 지시한 대로 네가 가라라고 했던나요? 제가 말씀을 그렇게 전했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그 얘기를 모세에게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셨잖아요.
이 말, 말씀을 하시고 이루하, 이루신 내용들, 이 말씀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이제 누가복음을 통해 가지고 살펴보고 또 제가 아, 증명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서 확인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주변에 다른 사람이 어떤 다른 내용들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그 내용이 확실하게끔 증명해 나갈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더 큰 과업을 맡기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하고 아니면 열심을 내시고 헌신을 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어, 먼저 목격한 자로서 얘기할 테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함께한 동역자도 아니고 참여자요, 목격자요, 혜택을 누리는 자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본문의 그 말씀에 일꾼된 자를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자면 말씀의 참여자, 말씀의 경험자, 아, 말씀을 받는 실제적인 수혜자, 그리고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혜택을 받는 혜택자라고 어, 표현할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앞부분에 그 서신, 그 뭐냐, 새번역서로 말씀을 읽었잖아요. 다른 데는 다 그 영어 성경에도 그렇고 일꾼 서번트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새번역서에서는 어, 이 절에 보니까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요 전파자가 된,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어, 그래서 이 그 assistant라고 하죠. 수행하는 자, 곁에 따르는 자, 참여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어, 더 좋아 보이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다 할 때 내가 무엇인가 일을 해서 그 일을 수행해야 될 것처럼, 아니면 내가 무엇인가 열심을 내어서 헌신을 하여서 그것을 해야 될 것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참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그 시기 뭐 하는 거예요? 참여했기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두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그 보이는 내용을 전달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일꾼이다, 하나님의 노예다라고 지칭한 적이 없으세요. 그래서 그래서 어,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뤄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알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바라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좀 뒤죽박죽 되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하나씩 내가 아는 내용을 전달하는 게 그게 좋은 것 같으니까 목격한 내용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좀 뒤죽박죽 되어 있고 좀 다른 내용을 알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오해하는 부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근차근 살펴보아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으로 이 일들을 계획하셨고 이 일들을 행하셨고 이 일들을 이루셨는지 그것을 어, 확실하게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읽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데오빌로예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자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 그래서 이 누가복음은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이 어떠한 미션을 수행하는 미션지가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복음을 어, 목격한 누가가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확실히 알으라고. 그리고 뭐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내용이 있어요? 데오빌로 보고 어 너는 이제 무슨 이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알게 되고 확실하게 알게 됐으니까 어 저기 성당 성, 성전을 하나 만들어라. 아니면 네 평생에 무슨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그 헌신해라. 이런 얘기 없어요. 우리 자꾸 갖다 넣지 말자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알으시고 뭐 하는 거예요? 감격하시라고. 하나님께서 내용한 복음이 뭐예요? 기쁜 소식이에요? 감격된 소식이에요? 왜? 어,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나는 몰랐는데 알려줘서 이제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복된 소식을 들으시고 기뻐하시라는 거예요. 감격하시라고, 감사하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끝. 더 이상의 것을 하는 것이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그냥 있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먼저 오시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행하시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그 사실을 목도한 우리들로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어, 날마다의 삶 속에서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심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목도한 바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달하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